시민의 궁금증을 속 시원하게 풀어주는 야구 좀 하지. 오늘의 주제는 어, 논란의 중심에서 그 해법을 찾은 지산 아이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유현호 광주시 도로관리팀장님과 얘기 나눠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제이 순환도로 지산 아이씨에 대해서 최근 광주시가 어, 교통사고 문제로 인해서 개통하지 못할 뻔한 것을 새로운 해법을 제시를 했습니다. 그 대안이 어떤 건가요?
그렇습니다. 지산 아이씨는 그 주민분들께서 이제 염원처럼 크게 바랬던 부분이고, 그래서 어떻게든 이제 살려야 된다라는 생각을 갖게 됐습니다. 그래서 대안을 마련해 보기 위해 여러 가지 방법들을 고안했고, 그 중에 다행히 이제 기존 시설을 구십 퍼센트 이상 그대로 활용하면서도 교통사고 위험성은 획기적으로 줄이고, 또, 어, 조선대 진입로가 사십이억 원을 들여서 만들어졌습니다.
네.
근데 그게 폐쇄가 되면 이제 활용도가 떨어졌었는데 연계성을 좀 확보할 수 있게 되었고, 이제 앞으로 계획한 이 단계 진입로까지 확, 그 완공되게 되면 이제 뭐 두암 아이씨, 학운 아이씨 교통 정체도 크게 개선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음. 그런데 이제 문제는 산수 터널에서부터 기존 어, 좌측 진출로 간의 거리가 짧아서 굉장히 이게 교통사고 위험도 있고 위험한 것이 아니냐 이런 문제가 많았었는데 이 부분이 해소가 된 겁니까?
그 전에 이제 터널과 진출로 사이의 이격거리, 이격거리에 대한 이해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이격거리는 편도 삼 차로 중에 일 차로를 진행하던 차량이 터널을 나와서 이제 조도 차이를 극복하는데 삼 초, 그 다음에 표지를 보고 내가 나가야겠다고 한 그 판단을 서는데 사 초가 소요됩니다. 그래서 칠 초, 그 다음에 일 차로에서 삼 차로까지 차로를 변경하는데 십, 한 차로씩 십 초에서 이십 초, 총 이십칠 초가 소요되는데, 어, 설계속도 백 킬로미터로 달리던 차가 이십칠 초간 진행을 하면 칠백오십 미터를 지나가게 됩니다.
음. 어.
지금 설치되어 있는 진출로는 십팔 미터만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위험한 거 아니냐, 그런 이제 의견들이 있는 것입니다.
네.
이제 기존의 이격거리가 십팔 미터였지만 최대 이백십오 미터까지 확대할 수가 있고요. 감속차로는 현재 백이십 미터인데 그거를 백삼십오 미터로 이상 이렇게 확장할 수 있는, 확대할 수 있는 이런 내용으로 대안이 마련됐습니다. 네, 이백십오 미터입니다.
이백십오 미터? 턱없이 부족한 거 아닌가요? 이 부분이 해소된 게 맞는지 우려가 되거든요.
터널 진입 전부터 아니면 중간에라도 미리 안내 시스템이 갖춰져 있다면 터널을 나와서 진출로까지 가는 그 조도 차이를 극복하는 삼 초, 삼 초만 있으면 가능하기 때문에 그러면 팔십 미터만으로도 충분히 이렇게 나갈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진출로 안내 시설을 미리 설치한다거나 터널 내 차로 변경을 허용해주고 그 차선을 그려서 이제 미리 이제 차량을 우회하고 조도를 조절하는 장치들이 있습니다. 이런 장치들을 설치한다면 이백십오 미터 이내에서도 충분히 이렇게 설치가 가능한 것으로 저희들은 판단하고 있습니다.
지산IC. 그럼 이제 대체 언제쯤 개통이 되는 걸까요?
저희들이 두 단계로 계획하고 있습니다. 일 단계는 도암에서 소태 방향으로 가는 진출로 앞으로 이 년, 이천이십오 년에 개통을 목표로 하고 있고, 이 단계로 되어 있는 이제 소태에서 도암 방향 진입로는, 어, 보상에 좀 사업비가 좀 소요됩니다. 그래서 지산유원지 사업 시행자하고 협의를 거쳐서 사업 시기를 결정하고, 음, 진행할 예정입니다.
제발 이번에는 <laughs> 네.
네.
이천십오 년에 일 단계 개통이 무사히, 어, 진행될 수 있기를 바라겠고요. 광주 시민들에게 한마디 해주시죠.
그동안 지산IC 개통을 바라시던 시민 여러분께 이제 시설 폐쇄 그리고 개통 연기라는 이런 상처를 드리게 돼서 대단히 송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만 지금이라도 다행히 대안이 마련돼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방안이 마련됐으니 좀만 기다려 주시면 저희들이 최대한 빠르게 그리고 안전하게 도로를 개설해서 시민 여러분께 되돌려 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도 잘 들으셨죠? 어, 지산IC 개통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고 또 의심도 많으셨을 텐데요. 여러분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믿고 기다려주십시오.